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 아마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SUV는 다 비슷비슷한데 왜 굳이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를 봐야 하지? 솔직히 말해서 저도 촬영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키를 잡고 문을 여는 순간, 그리고 첫 주행을 시작하자마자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스포티지가 다시 한번 한국 SUV 시장을 흔들 수 있는지, 그리고 쏘렌토와 투싼 사이에서 어떤 포지션을 제대로 잡았는지 끝까지 보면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타고 느끼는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처음 외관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이거 진짜 스포티지 맞아? 라는 질문입니다. 기존 스포티지가 갖고 있던 젊고 스포티한 이미지에 한층 더 날카롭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룩이지만 헤드램프 디자인이 훨씬 공격적으로 바뀌어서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특히 주간 주행 등의 그래픽은 밤에 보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꽂히는 타입이에요. 그릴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입체감이 살아있고 범퍼 디자인도 SUV다운 단단함을 강조합니다. 옆모습으로 이동하면 휠아치와 캐릭터 라인이 더 또렷해졌고 휠 디자인도 이전보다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투싼이 조금 더 실험적이라면 스포티지는 안정적이면서도 세련된 방향을 선택한 느낌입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가 차체를 넓어 보이게 만들고 전체적으로 한 급 위 차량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건 아, 이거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라는 감탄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정리되어 시야가 넓고 두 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느낌을 줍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 모두 반응 속도가 빠르고 그래픽도 선명해서 사용하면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소재 선택도 이전보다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손이 자주 닿는 부분에는 부드러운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했고 버튼 조작감도 고급스럽습니다. 시트에 앉아보면 착좌감이 편안하면서도 허리를 잘 잡아줍니다. 장시간 운전해도 피로가 덜할 것 같은 느낌이 바로 옵니다. 2열 공간도 넉넉해서 가족과 함께 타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쏘렌토만큼 크지는 않지만 투싼보다는 확실히 여유롭다고 느껴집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주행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2026년형 스포티지는 여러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지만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성향은 부드러움과 안정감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이 즉각적이면서도 거칠지 않고 도심 주행에서는 정말 편안합니다. 고속도로로 올라가면 차체가 안정적으로 노면을 붙잡고 가는 느낌이 분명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불안하지 않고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잘 걸러주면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잘 억제합니다. 스포츠 주행을 기대하기보다는 매일 타기 좋은 SUV라는 성격이 분명합니다. 투싼이 조금 더 젊고 경쾌하다면 스포티지는 한 단계 더 성숙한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기술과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죠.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있어서 차로 유지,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대부분의 상황에서 운전자를 든든하게 도와줍니다. 실제 주행 중에도 개입이 자연스럽고 과하게 간섭하지 않아서 신뢰감이 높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기아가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더 놀라운 구성입니다. 기본 가격대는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옵션을 추가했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투싼과 비교하면 조금 더 비싸지만 그만큼 체급과 완성도가 올라간 느낌이고 쏘렌토보다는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어떤 사람에게 어울릴까요? 데일리로 편안하게 탈 SUV를 찾으면서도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궁금증을 더 키웠다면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세요. 스포티지를 계속 타고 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차가 과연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잘 어울릴까? 그리고 경쟁자들 사이에서 정말 선택할 이유가 충분할까라는 질문 말이죠. 결론부터 말하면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숫자나 스펙보다 실제 생활에서 더 강하게 다가오는 SUV입니다. 출퇴근길 정체 구간에서도 주말에 가족과 함께 떠나는 고속도로에서도 이 차는 항상 운전자 편에 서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도심 주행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정숙성입니다. 신호 대기 중에는 엔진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저속에서의 움직임도 상당히 매끄럽습니다. 차가 나를 끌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차를 자연스럽게 다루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요.
이런 감각은 하루 이틀 타서는 잘 느껴지지 않는데 스포티지는 처음부터 바로 적응됩니다. 골목길이나 좁은 주차장에서도 차체 크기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고 시야 확보도 좋아서 초보 운전자에게도 부담이 덜합니다. 고속 주행으로 넘어가면 또 다른 매력이 드러납니다. 속도를 올려도 차체가 불안하게 떠오르지 않고 바람 소리와 노면 소음도 잘 차단됩니다. 이 부분에서 아, 이거 진짜 중형 SUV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투싼과 비교하면 확실히 한층 더 묵직하고 안정적인 느낌이고 쏘렌토만큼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장거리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이라면 이 차의 밸런스가 얼마나 잘 잡혀 있는지 분명히 느낄 겁니다. 연비와 유지비 이야기도 안 할 수 없죠. 2026년형 스포티지는 효율을 꽤 중요하게 가져간 차량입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서도 공인 연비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수치를 보여주고 부담 없는 유지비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요즘처럼 유류비가 신경 쓰이는 시대에 이 부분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잘 달리는 차가 아니라 오래 함께하기 좋은 차라는 인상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일상적으로 사용해보면 완성도가 더 잘 느껴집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은 직관적이고 스마트폰 연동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음성 인식 기능 역시 이전보다 자연스러워져서 운전 중에도 불편함이 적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목적지를 설정할 때 굳이 화면을 오래 보지 않아도 되는 점은 안전 측면에서도 큰 장점입니다. 이런 작은 부분들이 모여서 차에 대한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립니다. 안전 사양은 말 그대로 풀 패키지에 가깝습니다. 차로 변경 보조나 후측방 경고 시스템은 실제로 위급한 상황에서 운전자를 한 번 더 보호해줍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반자율 주행 기능은 장시간 운전의 피로를 확실히 줄여줍니다. 이 정도 구성이라면 가족을 태우고 다니는 분들도 안심할 수 있겠죠. 현대 투싼이나 기아 쏘렌토와 비교해도 안전 기술에서 뒤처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체감상 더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경쟁 모델 이야기를 좀 더 솔직하게 해볼까요? 2026년형 스포티지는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투싼보다 한 단계 위의 감성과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쏘렌토보다는 접근성이 좋습니다. 조금 더 좋은 걸 사고 싶은데 너무 큰 차는 부담스럽다 라는 분들에게 정확히 들어맞는 포지션입니다. 옵션 구성도 합리적으로 짜여 있어서 꼭 필요한 사양만 선택해도 후회가 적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추천하냐고 묻는다면 저는 꽤 자신 있게 고개를 끄덕일 수 있습니다.
디자인, 주행 감각, 기술, 가격까지 전체적인 균형이 정말 잘 맞아 있습니다. 자극적인 부분은 없지만 대신 매일 탈수록 만족도가 쌓이는 타입의 SUV입니다. 화려함만 앞세운 차가 아니라 현실적인 선택이면서도 감성까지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투싼을 살지, 쏘렌토로 갈지, 아니면 다른 브랜드를 볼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 고민 리스트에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를 꼭 넣어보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직접 타보면 왜 이 차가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는지 금방 이해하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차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